네, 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오후 열두 시 십팔 분입니다. 네, 현재 대원강업하고 국전약품 보유하고 있습니다. 십만 원씩. 오늘은 칠천팔백 원. 예, 많이 수익 났죠? <laughs> 야, 만 오천 원까지 손실 났다가 아침에, 그 다음에 이만 오천 원까지 플러스 시켰다가 다시 쭉 내려왔네요. 뭐 지금은 많이 매매해 봐야죠. 예, 여러 가지 좀. 그래서 단타 매매만으로는 안 되겠다. 스윙 트레, 여유 있는 스윙, 여유 있는, 어, 스윙 트레이딩에서도 피람, 어, 불타기를 좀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예, 지금 대원강업하고 국전약품, 예, 이건 스윙 트레이딩 종목입니다. 예. 어, 오늘 매매한 거 잠깐 보겠습니다. 아, 요, 이렇게 많이, 예. 이렇게 많이 손실이 났는데도 오늘, <laughs> 예? 예, 보시면 알겠지만, 예, 손실이 이렇게 많이 났는데도 한 번의 수익으로 <laughs> 운 좋은 수익으로, 예, 다 만회가 됐죠. 예, 이게, 이게 불타기 매매의 장점입니다. 예, 불타기 매매의 장점. 예, 뭐 그냥, 어, 손-, 손실 제일 많은 거 먼저 보죠. 예. 유진로봇. 아, 예. 아, 유진로봇을, 예, 십 분 차트에서 이 장대봉, 예, 이 장대봉, 예, 이거 기준, 하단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매수했는데, 예, 깨고 내려오길래 그냥, 예, 손절매했습니다. 더 내려왔죠? 예. 손절매 할 때는 그냥 해야 돼요. 과감하게. 예. 그래서 만 삼천 원 손실 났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로, 예, 우리로, 예, 매수했다가 역시 십 분 차트에서, 예, 전 십 분 차트에서 기준을 잡습니다. 예, 아마 여기일 거예요. 예, 아마 여기쯤. 예, 요 봉. 여기 깨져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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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구나. 양봉, 아, 여기, 깨, 아, 여기구나, 여기. 여기 깨져가지고, 예. 예, 생각나네요. 차트 보니까. 예, 여기, 여기 깨질 때 손절매했습니다. 잘했죠? 예. 예, 그래서 사천, 사 점 칠 퍼센트, 예, 손실 났죠? 예, 십만 원 일 차 매수해서, 일 차 매수해서, 예, 손절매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에 제이더블유 신약, 예, 물타기까지, 예, 이십만 원, 예, 그러니까 십만 원짜리, 어, 손절매 해가지고 했을 때 이십만 원 들어간 게 이제 제이더블유 신약 이십만 원씩 들어갔어요. 갑자기 또 욕심이 생기더라고. 예, 근데, 예, 여기, 여기 깨지는 거 보고, 예, 손절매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과 환경 계속 손절매죠. 오늘 왜인지 몰라요. 매수하고 당일 저점 깰 때, 예, 손절매. 그 다음에 한국카본은 그냥 손절매했습니다. 예, 떨어지길래 손절매했더니 또 올라오네요. 이거 좀, 예, 주봉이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마음에 들었어야 되나? <laughs> 에휴, 단타매매만 하자. 이때 마음은, 예, 단타매매만 하자 했는데 요거 팔고 나니까 또, 예, 다시 또, 예. 그다음에 엘에스전선아시아 역시 매수했는데 왜 팔았죠? 아, 요거 십 분 차트에서 이, 에, 이봉, 어, 이봉을 침봉하는 음봉이 나오길래 그냥, 아, 고점이 그동안 오늘 또 많이 올랐고 그래서, 예, 매도했습니다. 손절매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알테 그냥 막, 막 사방에 정신없이 들어가, 제정신 아니게. 예. 나중에는 오후 되니까 아주 피곤까지 있어가지고 다 고점에, <laughs> 예, 고점에. 예. 역시 이봉, 예, 이봉, 예, 이봉 깨지면서, 예, 예, 손절매했고요. 에이치케이 이노엔 어디야? 사십만 원까지 들어갔다가 그냥 본전 한 이천 원, 예, 이천 원 정도 한 일 퍼센트 손실 났을 때 그냥 매도했습니다. 아, 이게, 이거를 왜 그랬냐면, 이거를, 예, 주봉에서 보고, 어, 원숭이 두창주가 오늘 강세길래 이거 스윙 트레이딩 종목으로 하려고 사십만 원까지 매수했다가, 아, 내가 왜 그러지? 예, 미친, 미쳤나봐. 예, 미쳤나봐. 예. 예, 그래서, 예, 이걸 에이치케이 이노엔을, 예, 그냥 이천 원 약간 좀, 예, 반등 나왔을 때, 예, 영 점 육이 퍼센트의 손, 손실 그냥 생각하고 매도하고, 예, 대원강업하고, 예, 국전약품을, 예, 그다음 현대 엘리베이터까지 매수했었는데 예, 현대 엘리베이터까지 매수. 현대 엘리베이터는 너무 느리다고, 예, 너무 고점이었어요. 예, 이거. 예, 그래서 어, 그냥 아니다. 이건 잘못된 선택이다. 눌림목을 노려보자. 눌림목을 노려보자. 이건 아니다. 현대 엘리베이터. 그 다음에 러셀, 어, 러셀은 아, 그냥 전고점 못 뚫는 것 같아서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 그래서 아, 장난치나 해서 그냥, 예, 오백 원 수익 났을 때 매도했습니다. 그다음 광모 오늘 최고의 수익이죠. 아, 이거 운이 좋았어요. 역시 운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물타기라고 여기서 지금 손절매선을 여기로 잡을까 여기로 잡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여기로 잡아야 되나 여기로 잡아야 되나. 그때 이제 예, 물, 여기다 광모에다가 물량을 좀 실었었어요. 여기다가 예, 물타기 해가지고 오십만 원까지 집어넣었었거든요. 여기까지. 근데 전고점 돌파할 때 오늘 최고점이죠. 예, 오늘 아침, 예, 여기, 여기 돌파할 때, 예, 물량을 또 실었죠. 여기. 근데 잘못 실었어요. 두 배를 실었어야 되는데 오십만 원을 실어가지고 아이씨, 두 배 실었으면 더 먹었을 텐데. 예, 욕심을 좀 냈어도 되는데. 예, 잘못, 예, 매수 금액을 잘못 설-, 설정해가지고. 아무튼, 예, 이 한 번의 성공으로, 예, 이 한 번의 성공으로, 성공으로, 이 한 번의 사만 원의 성공으로 오늘 이, 에, 컨디션 안 좋은 가운데, 에, 이 손실을 다 매, 매매, 어, 에, 메꿨죠. 근데 만약에 이, 이, 이게 실패했다 그러면 사만 원 실패했다면 오늘, 에, 매매를 여기서 그만하려고 그랬어요. 예, 매매를. 근데, 예, 운이 좋았습니다. 운이 좋았고. 그 다음에, 아, 요건 이제 스윙 트레이딩 종목, 예, 예, 대원강업, 예, 여기. 어, 대원강업은 여기, 예, 뭐 한 이십일, 십일선, 예, 주봉 십일선 요거 반등 노리고 들어갔습니다. 예, 손절매선은 여기, 예, 주봉 십일선, 예, 터치하거나 그냥, 어, 뚫으면 그냥, 예, 손절매 오천팔백 원 정도 되겠네. 그 다음에 국전약품, 어, 예, 여기, 여기라서, 어, 손절매선은, 아, 이봉, 예, 장대봉 요거, 예, 삼십칠 퍼센트짜리, 예, 요거 손절매선 요거 잡고, 예, 가봅니다. 한번 요거. 예.
음, 예, 십만 원씩. 예, 요건 스윙 트레이딩 종목입니다. 그래서 스윙 트레이딩에서 가능한가? 예, 가능한가? 지금, 어, 체크를 해야 되고, 오늘 대원강업은, 예, 오늘 육천백오십 원 요거, 어, 뚫고 올라가면 여기서, 예, 슈팅이, 어, 속도가 크게 나온다 그러면, 예, 불타기 하고요. 속도 그냥 속도 없이 그냥 천천히 올라간다 그러면, 예, 불타기는, 예, 속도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허스키 김이었습니다.